최근 손태진이 손태진 트로트 라디오 방송 중 가든 스튜디오에 깜짝 방문하여 팬들에게 뜻밖의 선물을 선사했습니다. 이날 퇴근길에 우연히 그를 마주한 팬들은 손태진의 따뜻한 인사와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평소 라디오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던 손태진은 직접 만나 더욱 가까운 교감을 나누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는 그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으로 매주 다양한 트로트 곡을 소개하며 팬들과 소통하는 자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깜짝 방문은 예상치 못한 이벤트였지만 손태진의 친근하고 다정한 모습에 팬들은 열렬한 환호를 보냈습니다. 특히 그는 퇴근길에도 밝은 미소로 팬들에게 다가가며 일일이 인사를 나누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손태진은 방송에서도 그렇듯 현장에서도 특유의 차분하면서도 따뜻한 목소리로 팬들의 질문에 성실하게 답하며 그들의 응원에 감사를 전했습니다. 이런 그의 진솔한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손태진이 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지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가든 스튜디오 앞에서의 이 특별한 만남은 단순한 방송을 넘어서 팬들과의 소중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팬들은 손태진이 퇴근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그의 음악과 인성에 대한 깊은 애정을 다시 확인했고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도 커졌습니다. 손태진은 이번 깜짝 방문으로 더욱 팬들과 가까워진 것은 물론 그의 진심 어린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따뜻한 행보가 계속되길 기대하며 손태진의 다음 방송과 무대도 많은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